뉴스를 보다 보면 미국 기준금리 변동에 대한 내용을 접할 때 있지. 이런 뉴스를 접하다 보면 항상 주가가 어쩌고 얘기도 같이 볼 수 있어. 그런데 도대체 금리와 주가가 무슨 관계가 있는지 모르겠다고. 금리와 주가는 꽤 밀접한 관련이 있어. 금리가 오르게 되면 사람들이 대출받아서 투자하거나 사업 확장하는 걸 좀 꺼려하겠지. 기업 입장에서도 대출한 돈에 대한 이자가 커질 테니 사업 확장에 소극적이게 되고 이익도 줄어들게 되면서 주가가 흔들릴 수 있는 거야. 특히 기술주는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경우가 많은데 금리가 올라가면 그 미래 가치가 깎이는 느낌이거든. 그런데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금리 뉴스만 보고 주식을 사고 팔자는 게 아니야. 중요한 건 꾸준한 적립식 투자가 기본이고 이런 흐름 정도만 참고해서 투자금을 모아가다 매수 타이밍을 조절하는 것도 괜찮다는 거야. 전문가처럼 분석하진 못해도 이 정도 상식만 알고 있으면 괜히 불안해서 흔들릴 일은 줄어들 거야. 주식은 결국 멘탈 싸움이니까.